90점이 넘게 되면 악취관리 우수농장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 부적합을 받으면 거의 달성되기가 어렵습니다. 엄청나게 어려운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팜스코TV 정영철입니다. 지금부터 몇 편 동안 제주도의 악취관리 우수 양돈 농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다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제주도는 세계적인 관광지이자 맛있는 돼지고기를 만들고 돼지를 많이 키우기로 유명하죠. 그런데 아무래도 돼지 농장들이 밀집해 있고 또 관광객들, 인근 주민들이 있다 보니 악취 관련 민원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축산 냄새 문제에 대해서 가장 민감하고 엄격하게 관리해온 것이 바로 이 제주도인데요. 그래서 제주도에서는 민원이 많이 발생하거나 양돈 농장의 냄새를 관리해야겠다라는 지역을 악취 관리 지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 악취라는 표현보다는 조금 순화된 표현인 축산 냄새라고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제주도에서 공식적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용어가 악취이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악취라는 용어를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악취 관리 지역에 해당하는 양돈 농장이 무려 100개가 됩니다. 이 100곳의 농장에 대해서는 악취관리센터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정기적으로 농장의 경계지에 가서 공기를 포집해서 계속 희석해가면서 몇 배로 희석했을 때 냄새가 안 나게 되는지를 가지고 농장의 악취를 평가를 하게 됩니다. 양돈 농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행정관청에서 계속해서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내 농장의 냄새를 검사하고 있다면 정말 부담되는 일이 아닐 수 없겠죠. 제주도에서도 정말로 축산 냄새 관리를 잘하는 농장, 모델로 표본으로 삼을 수 있는 농장을 선정하고 이것에 대해서 혜택을 주는 방향으로 운영해보면 어떨까 하고 정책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정책이 악취관리 우수 양돈 농가 정책입니다.
2021년부터 시행을 했고요. 앞서 말씀드린 100개의 농장 중에 저는 우수농장이 되고 싶습니다 하고 신청을 하면 그 신청한 농장을 심사해서 100점 만점에 90점이 넘게 되면 악취관리 우수농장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악취관리 우수농장이 되면 2년 동안 정기적으로 하는 악취 검사와 지도에서 면제가 될 수 있고요. 또 향후에 악취관리 지역에서 해제되는 것에 우선 검토 대상이 됩니다. 또 악취관리 우수농장이라는 멋들어진 현판도 농장 앞에 달리게 됩니다. 비단 이런 작은 인센티브들보다는 정말로 축산 냄새를 잘 관리하고 있는 농장이다라는 명예가 어쩌면 더 큰 포상이 아닐까 하는데요. 그러면 어떤 조건을 달성해야지, 어떤 과정을 거쳐야지 제주도의 악취관리 우수 농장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악취관리 우수 농장에 선정되기 위한 100점 만점 중에 30점은 직접 악취관리센터에서 냄새를 측정한 결과로 채점되게 됩니다. 그 중에 20점은 그동안 그 악취관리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지속적으로 악취 검사를 받아왔다고 말씀드렸죠. 그 받아온 검사 중에 부적합으로 판정된 횟수 가지고 점수를 판단받게 됩니다. 만약에 한 번이라도 부적합이 됐으면 5점이 감점되고요. 세 번 부적합이면 10점이 감점됩니다. 그러면 90점 이상이어야 되는데 세 번 부적합이면 벌써 10점이 이미 감점됐으니까 나머지 요소에서 모두 만점을 받아야 겨우 할 수 있겠죠. 그러니 세 번 부적합을 받으면 거의 달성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 1년 내내 점검을 받은 것에 두 번 안쪽으로 부적합 판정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니까 지속적으로 계속 악취 관리를 잘 해오지 않으면 선정되기 어렵다는 얘기가 됩니다. 사실 근데 이 앞에 검사는 검사하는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좀 목표를 가지고 그 기간에 집중해서 관리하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우수농장에 선정되겠습니다 하면은 신청을 하게 되면은 10점 만점의 포집검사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이 포집검사는 그동안 예고된 기간에 정기적으로 받아왔던 검사가 아니라 악취관리센터에서 시점을 알려주지 않고 임의의 시간에 몰래 와서 측정을 하고 가게 돼요. 언제 올지 모르게 되는 거죠. 두 번을 찾아오게 되는데요. 한 번 부적합을 받으면 5점 감점, 두 번 부적합을 받으면 10점 감점이 됩니다.
그래서 10점 만점이지만 잘못하면 10점이 그대로 다 감점이 될 수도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정말로 쉽지가 않습니다. 언제 올지 모르니까 더 쉽지 않겠죠. 이 악취관리센터의 검사 이외에는 6명 이상의 심사관이 와서 악취관리 평가표라는 것에 의해서 70점 만점으로 채점을 하게 됩니다. 일단 이 심사관에서 특징이 있는데요. 물론 이제 악취관리센터의 전문가나 뭐 한돈협회 관계자나 이런 양돈의 농장의 전문가들이 와서 채점도 합니다만, 특이한 점은 양돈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민간인이 두 사람이 반드시 참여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민간인은 인근 지역의 주민이면은 개인적인 친분이나 이권이 얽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주시에 있는 농장이라면 서귀포시에 있는 일반 주민, 서귀포시에 있는 주민이라면 제주시에 있는 일반 주민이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농장 입장에서는 농장을 잘 모르는 일반인이 와서 보면, 아, 우리 양돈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다고 느끼는 것들에도 아, 이거 좀 더럽다, 아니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느끼는 냄새도 아, 이거 냄새 많이 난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이 상당히 부담되는 요소입니다. 이 70점 중에는 평가 요소 중에 첫 번째는 분뇨 처리를 잘 하고 있느냐를 가지고 35점 만점으로 채점을 합니다. 분뇨 처리는 제대로 하고 있는지, 고액 분리는 잘 하고 있는지, 퇴비 처리는 잘 하고 있는지, 액비 생산을 제대로 하는지, 이런 것들로 분뇨 처리하는 전반적인 과정에서 제대로 만들고 냄새를 안 나게 하고 있는지를 평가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돈사 내부를 평가합니다. 이것은 25점 만점인데요. 무창돈사로 완벽하게 막혀 있는지, 돈사 내부에 냄새 물질은 많지 않은지 청결한지, 아니면 돈사 내부에 냄새를 줄일 수 있는 시설들이 있는지, 너무나 밀사가 되어 있지는 않은지, 슬러리 피트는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는지, 이런 요소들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그 다음 돈사 내외부가 청결한지, 울타리는 잘 되어 있는지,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는지 가지고 5점 만점으로 평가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소독하고 냄새를 저감시키고 분뇨를 처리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경영기록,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는지, 혹은 농장에서 이런 관련된 교육을 잘 받았는지 가지고 또 5점 만점으로 평가를 해서 70점 만점으로 평가를 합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은 정말로 축산 냄새, 농장 환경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모든 요소를 다 철저히 평가하고 거기에 일반인의 시선도 들어가는 데다가 수시로 그리고 임의의 시간에 농장의 냄새를 포집하는 것까지 다 관리가 돼서 거기서 10점도 감점이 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어려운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그래서 많은 농장들이 이 과정에 합격하지는 못했습니다. 2021년부터 시작했는데 2021년에는 1개 농가, 2022년에는 3개 농가가 합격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까지 총 4개 농가가 악취관리 우수 양돈 농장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좀 감사하게도 이 4개 농장 중에 3개 농장이 저희 팜스코를 거래하고 있는 거래처분들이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이 우수 농장으로 선정되었는지에 대해서 노하우를 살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축산 냄새에 대한 고민은 제주도뿐만 아니라 전국의 한돈 농가의 가장 중요한 고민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다음 시간부터 농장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어떤 방법으로 악취관리 우수 농장에 선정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